나는 어느 날 꿈을 자각해버렸다. 나 홀로 내무실 안에서 침상 위에 반쯤 누운 채로 컵라면에 뜨거운 물을 받아놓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 직감적으로 지금은 일과 시간이란 걸 알고 있었다. 티비 속 개그 프로를 보면서 낄낄거리다가 갑자기 내무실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는 소리에 행정보급관이나 중대 간부가 짱 박혀있는 나를 찾으러 들어온 줄 알고 화들짝 놀라 반사적으로 벌떡 일어났는데 거기서 난 깨달았다. 나 참, 웬 우리 집 근처 슈퍼마켓 주인 할머니께서 유유히 내무실을 지나가는 것이다. 군대 안에 저 할매가 어떻게 들어왔지? 더군다나 여긴 경기도, 우리 동네는 부산인데? 너무나 뜬금없고 비현실적인 이 상황에 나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 곧이어 나는 이거 혹시 꿈 아니야? 라는 의구심이 들자마자 갑자기 꿈속 환경이 에이치디 화질로 바뀐 것처럼 매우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고 외부에서 누군가 나에게 기를 불어넣어 주는 듯 몸에 생기가 돋고 오감이 살아나기 시작함을 느꼈다. 난 살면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이 느낌에 흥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게 바로 자각몽이구나. 아, 그래. 난 이미 전역한 지 수년이 지났잖아. 예전에 친구가 신이 나서 자신이 겪었던 자각몽 얘기를 그때는 흘려들었는데 그저, 그저 미친놈이라 생각했는데 내가 겪게 될 줄이야. 때마침 그 친구의 얘기가 새록새록 떠오르며 이것이 진짜 꿈속인지 확인을 해봐야 했다.
현실에서 보고 듣고 느낀 모든 것들이 꿈속에서 자각한 순간 생생히 투영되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였으니까. 주머니 속에 내가 원하는 것을 상상하고 손을 넣으면 맙소사. 정말 주머니에 내가 상상했던 풋사과가 잡혔다. 난 푸르딩딩하고 먹음직스러운 그것을 한입 베어 물었다. 아삭거리는 소리가 내 귀를 간지럽혔고 사과즙이 입안에 퍼지면서 느껴지는 달콤함을 나는 음미했다. 현실에서 먹는 사과보다 내 두뇌에서 생각한 만큼 훨씬 더 맛있었다. 그래, 여긴 나의 꿈속이라는 것을 완전히 자각했고 이 꿈의 주인은 나다. 가슴이 너무 벅차올랐다. 무엇을 할까? 뭘 하지? 예전에 친구가 경험담을 말해주었을 땐, 야, 네 말대로 꿈속에서 내 주체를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으면 꿈속 온 세상 여자들은 다 내 걸로 만들겠다 라고 말하며 조롱하듯이 받아쳤지만 막상 겪어보니 정말로 성욕이 들 새도 없이 그저 이 상황 자체가 신기하고 당황스러움에 그런 것들은 오히려 떠오르지도 않았다. 우선 이 부대부터 벗어나자. 나는 날 수 있다. 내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진다. 날 수 있다. 자, 날자. 마음속으로 계속 되뇌이자 정말로 몸이 가벼워짐을 느끼며 내 몸이 붕 뜨기 시작했다. 그 순간 터질 것 같은 두근거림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이내 나는 내무실 천장을 통과하여 하늘 위로 날아올랐다. 아무리 꿈속이라지만 이곳에 다시 오고 싶진 않아. 멀어지는 부대의 전경을 바라보며 한마디를 하곤 그렇게 하늘 높이 올라 빠르게 비행하는데 바람이 살결에 부딪히는 촉감이며 눈이 시려운 느낌이 너무나도 생생해서 마치 내가 현실에서 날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다.
그렇게 바람을 만끽하며 한참을 날다가 문득 지상으로 내려다보니 어느샌가 우리 동네 전경이 보였다. 나는 기분이 내키는 곳으로 내려왔는데 우리 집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교차로의 횡단보도 앞이었다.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신호가 바뀌길 기다리며 서 있었는데 아무래도 내가 여태 살면서 스쳐 지나간 사람들이 무의식에서 반영이 된 건지 각양각색의 옷을 입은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서 있었다. 웃고 떠드는 사람, 전화를 받는 사람, 여러 인물들이 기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관찰하고 있을 때 신호등이 바뀌었고 사람들은 일제히 건너오기 시작했다. 근데 특이하게도 신호등 불이 바뀌었는데도 건너편에 저 여자만 시종일관 무표정으로 가만히 서 있었다. 그것을 보고 나는 호기심에 횡단보도를 건너 그 아가씨 옆에 나란히 서 있는데 여자의 동공이 나를 흘낏 보더니 관심 없다는 듯 다시 앞을 봤다. 꽁지머리를 하고 있는 여잔 나보다 대략 열 살 정도는 어려 보였다. 이제 막 성인이 된 그 정도? 그때 나는 과연 꿈속에서 무의식의 인물과 대화를 하면 어떨까? 라는 재미난 생각이 떠올랐다. 저 아가씨? 반응이 없자 나는 재차 불러봤다. 꿈속에서 대화가 불가능한 건가? 근데 그때 다시 콩지머리 여자가 나를 힐끗 보더니 퉁명스럽게 말을 내뱉었다. 왜요? 막상 대답이 오니 오히려 내가 멍해져서 생각 없이 아무 말이나 꺼냈는데 하! 아니 그냥 혹시 이게 제 꿈속인 걸 알고 있나요? 그리고 돌아오는 대답은 실로 충격적이었다. 그 여잔 순간 눈이 휘둥그레지더니 이내 다시 무표정으로 일관하며 나에게 이곳은 제 꿈속인데요? 라고 말하는 것이다. 나는 당황해서 말을 더듬으며 그 아가씨에게 잘 보라며 이곳이 내 꿈인 것을 증명해주겠다고 소리쳤다. 그녀의 주머니 속에 개구리가 있다고 상상한 뒤 오 초 뒤에 튀어나오도록 명령했다. 그리고 난 바닥으로부터 한 뼘 정도 둥둥 떠다니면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느냐고 괘씸한 여자를 향해 조롱하기 시작했다. 곧이어 그녀의 주머니 속에서 조그만한 개구리가 축 튀어올랐고 아가씨의 표정이 더더욱 굳으며 나를 한동안 노려보곤 정말이지 순식간에 날아가 사라져버렸다. 그와 동시에 난 깜짝 놀라 꿈에서 깨고 말았다. 뭐야? 그 여자도 나처럼 날 수 있다는 건가? 꿈에서 완전히 깬 난 간밤에 있었던 자각몽이 자꾸만 떠올라서 며칠간 계속 흥분해 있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또 꾸고 싶어도 평소처럼 자각몽은커녕 아침에 일어나면 꿈을 꾸긴 꿨었나 싶을 정도로 숙면을 취했고 그 일도 금방 잊혀지나 싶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난 회사 동료와 함께 기능복을 구매하러 백화점에 향했는데 계속되는 불황에 백화점이 특단의 대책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폭탄 세일을 하게 되면서 너도 나도 몰려오는 바람에 건물 내부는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그렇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힘겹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상층으로 이동 중 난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에 서 있던 사람들 중 한 여자를 보고 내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자각몽 속에서 봤던 그 꽁지머리 여자의 옆모습이었다. 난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회사 동료를 뒤로 한 채 에스컬레이터에서 사람들을 비집고 거꾸로 내려갔다. 근데 너무 많은 인파 속에서 다시 그 여자를 찾는 것이 여간 쉽지 않았다. 그렇게 계속해서 백화점 안을 빙글빙글 돌다가 인적이 드문 비상용 계단 통로 앞을 지나갈 때 갑자기 벽 뒤에 숨어 있었는지 그 아가씨가 튀어나와 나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
저기요. 왜 자꾸 내 꿈속에 나타나죠? 그녀가 날 보고 하는 첫마디는 이랬다. 뭐? 나는 그때처럼 뒤통수를 망치로 크게 한 대 맞은 것처럼 멍해졌다. 지금 이 여자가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다. 그 여자는 현실인 지금 어떻게 날 알아봤으며 그때 꿈은 분명히 내가 꾼 꿈인데 정말 수만 가지의 의문들이 머릿속에 떠올랐지만 아무것도 말할 수 없었다. 그때 그녀의 얼굴이 일순간 무섭도록 일그러지며 나를 쏘아붙이기 시작하는데 나는 놀라서 뒷걸음질을 쳤고 딱딱한 아스팔트 벽에 등이 닿았음을 느낄 수가 있었다. 그 순간 너 같은 사람은 정말 처음 봐. 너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알았어? 라고 소리치며 나를 살짝 밀었을 뿐인데 퉁 하고 튕겨져 나가 그대로 아스팔트 벽을 통과해 어두컴컴한 어딘가로 난 갇혀버렸다. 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두 뇌가 산산조각 나버릴 것만 같았다. 이봐! 이봐! 내가 잘못했으니까 일단 여기서 좀 꺼내줘. 아무리 애원하고 소리쳐봤지만 나를 비웃는 듯한 웃음소리만 간간이 들려왔다. 손에 닿이는 벽을 손으로 더듬더듬 거려봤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씨발, 뭐야? 꿈인가? 꿈? 그래. 아, 근데 이거 너무 비현실적이잖아. 맞아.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데 자각하지 못해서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 못하고 있었던 거야. 꿈에서 나가야 해. 이 꿈에서. 난 어두컴컴한 밀실 안에서 눈을 질끈 감으며 상상했다. 눈을 뜨면 꿈에서 완전히 깬다. 꿈에서 완전히. 다시 현실로 돌아갈 거야. 현실로. 이제 눈을 뜨면, 눈을 뜨면. 그리고 왼쪽 눈부터 조심스레 슬며시 뜨기 시작했다.
근데 어둠 속에서 그 여자의 얼굴이 내 키보다 훨씬 커 보이는 저 여자의 눈알이 나를 한껏 조롱하듯 내리깔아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내 바지 주머니 속에서 주먹만한 개구리가 펄쩍 뛰어올랐다. 난 짧은 외마디 비명을 질러댔고 그제서야 그 여잔 자지러지게 웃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때 문득 떠올랐다. 어쩌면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일생 자체가 단지 저 여자의 무의식일 뿐이며 그녀가 보기에 나는 그저 꿈속 인물들 중에 조금 특이한 놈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닐까? 라는 그런 생각이. 끝이다.